최고난도 십이 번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먼저 문제부터 파악을 한번 해보자고요. 자, 문제 보면 요 조건 A 더하기 B야. 근데 A, B는 양수래. 요 조건에서 이거에 뭘 구하래? 최소값 구하라고 물어봤어. 자, 항상 말씀드리지만 최대 최소 나오면, 최대 최소가 나오면 머릿속에 뭐가 떠라? 계산으로 최대 최소를 구할 수 있는 방법과 모양으로 최대 최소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거. 그죠? 계산으로 구할 때는 뭐뭐 있죠? 조건에 따라서. 그죠? 자, 그래프를 이용해서 그리는 방법, 산술, 기하, 평균을 이용해서 구하는 방법 돼요? 그 다음에 뭐다? 자, 여러 가지 부등식을 이용해서 구하는 방법이 있더라. 됐어요? 뭐에 따라서, 이건 뭐에 따라서 구분하겠어? 얘 구분하는 기준은 뭐다? 조건이 결정한다. 됐어요? 자, 그럼 이 문제의 조건 한번 따라가 볼까요? 자, 이거 그래프. 요 조건에서 이거 넣어갖고 그래프 그릴 수 있어? 물 건너갔어. 그죠? 산술기하 평균은 여러분들 무슨 조건? 양수 조건과 뭐가 있다? 역수관계만 있으면 되는 거야. 그죠? 역수관계만 있으면 쉽게 구할 수 있겠죠. 자, 가봤어. A, B가 양수래. 그럼 A, B로 쓰면, 바로 쓰면 양수 조건 되지만 여기도 보세요. 뭘 고치든 간에 얘도 양수야. 더하기니까, 더하기로 구성되니까 어, 양수 조건 돼, 안 돼? 되니까 뭐 쓸 거다? 산술기하 평균 쓸 거다. 그럼 산술기하 평균은 한 번만 쓰는 게 아니라 몇 번? 여러 번도 쓸 수 있다 그랬죠. 자, 그럼 본격적으로 역수관계를 만드는 데 초점을 맞춰서 한번 얘를 풀어보자는 얘기야. 왜? 역수관계 못 만들면 끝났잖아요. 그죠? 자, 그러면 얘랑 얘랑 연결을 시켜야 되는데 연결이 안 돼. 이 식에서는. 그죠? 안 되죠. 안 되니까 일단 정리 작업을 한번 하자. 자, 문제 써볼게요. 십육에 일 플러스 a제곱분의 일, 자, 일 플러스 b제곱분의 일이야. 정리 작업 가볼게요. 정리 작업 할 거 없어. 이거 분배법칙 써주면 되는 거야. 뭐 할 거 없죠. 십육에 자, 써주면 얼마야? 이렇게 일 플러스 됐어요? 자, a제곱분의 일 플러스 뭐야? b제곱분의 일 플러스 뭐야? a제곱 b제곱분의 일. 돼야 안 돼? 되죠. 자, 이 식도, 이 식도 여전히 얘랑 연결시킬 방법이 없네. 그죠?
그러면 더 이상 어떻게 해볼 방법이 없어. 문제는 뭐야 이거. 제일 중요한 건 뭐야. 얘는 무조건 뭐 써야 된다? 어, 산술기하평균 써야 된다는 거예요. 왜? 그래프 물 건너 갖고 나중에 부등식 보면 이거 부등식 풀 수도 없어요. 자, 그러면 더 이상 어떻게 해볼 방법이 없지. 해볼 방법이 없으면 산술기하평균을 쓴다. 그럼 산술기하평균을 쓰는, 여기 제가 뭐라고 했어? 쓴다는 얘기예요. 쓰는데 역수관계가 아니기 때문에 바로 답이 안 나와. 그 얘기는 뭐야? 두 번 이상을 써야 된다는 얘기야. 두 번 이상을 써야 된다. 그럼 두 번 이상 쓸 때 뭐겠어? 당연히 쓴 등호 뭐야? 조건이 같아야 되겠죠. 자, 그럼 누구 갖고 써야 되겠어? 얘 갖고 쓰자. 그럼 얘 갖고 쓰면, 자, 정리를 해볼게요. 얘는 쓸게요. 자, 십육에 자, 일 플러스 A에 얼마? 제곱 B 제곱분의 얘 갖고 쓸 거야. 플러스 이 배 루트, 이 배 루트 둘이 곱해. 곱하니까 뭐가 돼? A제곱 B제곱분의 일. 돼, 안 돼? 되죠? 자, 요거 예쁘게 정리 한번 해볼게요. 십육에 돼, 안 돼요? 자, 일 플러스 얼마? A제곱 B제곱분의 일에 플러스 이거 나오잖아요. 그죠? 에이비분의 이. 여기까지 됐어, 안 됐어? 여기까지 됐죠. 그죠? 그러면 요거의 최소값은 누굴까? 눈 붙은 누구야? 얘야. 됐어요? 항상 산술기하 평균 두 번 이상 쓸 땐 등호 조건 보자고. 누구 갖고 써서, 얘 갖고 써서, 얘 갖고 썼으니까 뭐야? A제곱분의 일 플러스 뭐 A제곱분의 일은 누구랑 같아? B제곱분의 일이랑 같네. 그래서 오, 등호 조건은 뭐다? A equal B다. 돼, 안 돼? 되죠. 그럼 여러분들 원래 여기에 요 값이 얼마다? 만약에 요 값이 십이다 주어지면 최대 최소 뭐로 가면 돼? 부등식으로 풀면 되는데 이 값을 안 주어졌어. 그죠? 안 주어졌으니까 요걸 이제 이용하는 거야. 돼요? 되죠? 그럼 요걸 여기다가 이용할 방법이 없어. 그냥 자체 내, 자체 내 이용해갖고 누굴, 누굴 구해내자? 자체 내 얘네들을 구해내자. 에이비, 에이비를 구해내자. 얘를 어떻게든 구해내자. 누굴 이용해서? 얘를 이용해서. 그래서 A 플러스 B equal 사를 이용해서 나는 죽으나 사나 누굴 구해내자? 에이비를 구해내자. 이거 산술기하 평균 써보세요. A 플러스 B는 자, 이 배 루트 얼마? 에이비죠. 요 값이 얼마야? 사야. 됐어요? 그러면 자, 잘 보세요. 요거 요거 없어져 안 없어져? 없어지지. 에이비는 뭐보다 작거나 같다? 사보다 작거나 같다. 여기까지 됐어 안 됐어? 됐죠. 그때 산술기하 평균 얘와 얘 갖고 쓰니까 등호 조건이 뭐야?
A equal B다. 얘와 얘가 같네. 그러니까 각각씩이지만 각각 썼지만 각각이라는 얘기는 아니겠죠. 어떻게 보면. 왜냐하면 여기가 A와 B고 여기도 A와 B니까 연관돼 있는 거예요. 얘와 얘는 한, 우리가 한 번에 갖다 못 넣어서 그랬지. 연관돼 있는 이 각각의 식을 있죠. 써보니까 등호 조건이 같아. 그럼 이제 끝났네. 자, 잘 보세요. 이 등호 조건에서 최대값 얼마야? 얘 최대값. 에이비는 얼마? 등호 조건에서 최대값 사가 되는 거야. 됐어요? 요 등호 조건에서 최소값 얼마? 얘는 이거잖아요. 등호 조건에 이거의 최소값, 최소값 누구? 얘야. 됐죠? 이 등호 조건에서 이거 최소값 얼마? 십육에 일 플러스 됐어요? 안 됐죠? 에이비의 제곱분의 일 플러스 에이비분의 얼마다? 이다. 돼야 안 돼요? 되죠? 등호 조건이 같아 안 같아? 같으니까 이 에이비 대신 사를 넣어도 관계가 없는 거예요. 왜? 같은 조건에서, 그죠? 같은 조건에서 이제 부등호는 관심이 없어. 그죠? 값을 구했으니까. 그래서 누니까 얼마? 십육에 일 플러스 십육분의 일 사 누니까 얼마? 그죠? 사 누면 얼마? 이분의 일이 되나? 곱하니까 얼마 얘는? 오, 십육 더하기 일 플러스 팔이 되겠네. 그래서 답이 얼마다? 이십오다. 그래서 얘 최소값은 얼마다? 이십오다. 이렇게 구하면 끝인 거예요. 그죠? 그럼 한번 보세요. 여기 나와 있는, 그죠? 소위 요런 틀들이, 그죠? 이런 틀들이, 이런 틀 갖고 내가 이제 결정을 했어. 산술기하평균 결정했어. 알고 보니까 산술기하평균 바로 한 번에 갖고 한 번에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 번 걸쳐서 끝나는데 걔도 두 식에서 막 쓰더라. 그때 두 식에서 막 쓸, 쓸 때는 뭐다? 등호 조건이 뭐야 된다. 같으면, 그죠? 함께 쓸 수 있다는 얘기예요. 그리고 그때 최대 최소를 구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.